오늘의 요리 만두! 다진 쇠고기 150g, 두부 100g, 숙주 200g, 양파 100g, 부추 40g, 통배추 200g, 만두피 1과 2분의 1팩, 양념에 들어갈 생강즙 한 작은술, 참기름 1과 2분의 1 큰술, 후춧가루 약간, 깨소금 한 큰술, 다진 마늘 한 큰술, 설탕 한 작은술, 소금 약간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볼까요? 우선 만두소에 들어갈 통배추를 비롯한 각종 재료들을 곱게 다져주세요. 두부는 칼등으로 으깨주시고요. 깨끗한 보 위에 준비한 재료들을 모두 올려서 물기가 쏙 빠지게 보를 짜주세요. 물기를 쏙 뺀 재료에 다진 양념을 넣고 손등으로 꾹꾹 눌러가며 묻혀주세요. 만두피에 한입 크기의 만두소를 넣고 둥글게 빚어내시면 온 가족이 함께하면 좋을 속이 꽉 찬 만두 완성!
제가 지금 만두를 빚을 텐데요. 요놈의 만두가 참 어쩔 땐 맛있고 어쩔 땐 맛이 없고 이렇게 형평성이 없는데요. 오늘 아마 김하진의 몸먹지를 보게 되면요, 만두 맛이 이제는 똑같아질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정확한 레시피에 정확한 그 양념, 손맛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의 만족을 충족시켜 줄 것 같은데요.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숙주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두부, 다진 고기, 그 다음에 양파, 부추, 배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데쳐서 다질 것도 있고요. 날걸로 다질 것도 있습니다. 자, 데칠 것부터 먼저 물이 끓으니까 데쳐서 준비를 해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데치는 재료는 어떤 거냐면요, 숙주하고 배추만 데칠 거거든요. 배추도 이렇게 노란 고갱이만 준비해 주시는 게 더 맛있고요. 요런 고갱이가 없다라고 했을 때는 푸른색 계열의 이파리를 띈 거를 데쳐서 다져도 괜찮거든요. 자, 그럼 자리를 옮겨가지고 한번 이렇게 데쳐서 다져보도록 하는데요. 제가 오늘 만두 빚는 거는 그냥 개성식으로 빚는 거예요. 그래서 궁중에서도 이런 식으로 만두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데칠 때는 배추를 갖다 넣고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데쳐서 하는 거고요. 집에서는 예를 들어 가지고 김치 갖고 한다고 생각이 들면은 김치를 배추 양만큼 이렇게 다져서 넣으셔도 되고요. 그런데 사실은 김치 만두를 해서 손님이 왔을 때 내놓으려면은 조금 어딘지 모르게 이렇게 좀 낯간지러울 때도 있거든요. 그럴 땐 나는 좀 고급스럽게 만두할 수 없나라는 생각을 가지셨던 분들은 배추를 데쳐서 집어넣는 게 좋아요. 맛이 정말 깨끗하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배추를 데쳤으면 이 옆에 이렇게 물에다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숙주를 데칠 때는 여기에다가 깨끗하게 씻은 숙주를 넣어서 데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숙주 이렇게 집어넣고요. 숙주 같은 거는 너무 오래 데치는 것보다는요, 끓는 물 속에다 집어넣어 가지고 한 10초 정도 이렇게 데친 다음에 건지시는 게 좋거든요. 자, 그래서 숙주 데쳐지는 동안에 저는 배추를 갖다가 이렇게 지금 데친 거 물기를 짜서 준비한 거를 접시에다 이렇게 옮겨놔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숙주가 물속에 들어가서 이렇게 10초 정도 데쳐졌다는 생각이 드시게 되면요, 이런 식으로 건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숙주 같은 거는 이렇게 나물을 할 때는 물에다 헹구지 않지만은 이렇게 만두 속에 들어갈 때는요, 숙주 데친 거를 갖다가 이렇게 냉수에다 담궈 가지고 얼른 식힌 다음에 그 다음에 건져서 다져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개를 앞으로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숙주까지 이렇게 데쳐졌으면요, 숙주를 이렇게 건져 가지고요, 물기를 여기서 이렇게 조금만 꼭 짜주세요. 이렇게 꼭 짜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왜냐면은 물기를 짜지 않고 다지게 되면요, 물이 너무 질질질질 흘러나와서 좋지 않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숙주까지 이렇게 데쳐서 준비를 해놨으면 여기에 이제 다져봐야 되거든요. 다질 때는 어떻게 다지느냐면요, 여기에 보면 이런 식으로 다 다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어떤 분들은요, 이거를 막 이렇게 통째로 놓고 다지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렇게 다지면 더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다질 때는 이런 식으로 송송송송 썰어가지고 막 이렇게 다져주는 게 좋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숙주를 다져놓은 게 있으니까 숙주 다지는 거 설명한 거를 앞으로 옮겨 놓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배추 다질 때도 요령이 필요해요. 어떻게 다지시느냐면 배추도요, 여기에 이렇게 갖다 놓으시고 여기서 이렇게 송송 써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채를 썰듯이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썰으셔가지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옆으로 또 옮겨 놓는 거예요. 이렇게 돌려서 여기서 이렇게 썰게 되면요, 칼질을 많이 하지 않아도 배추가 쉽게 다져지거든요. 그런데 이런 거 다질 때도요, 너무 곱게 다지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는 이렇게 좀 송송송송 썰듯이 다져야만 나중에 만두를 이렇게 씹었을 때 그 속에 들어있는 야채 씹히는 맛도 좋거든요. 자, 그래서 배추도 이렇게 다져놓은 게 있으니까 이렇게 다지는 요령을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양파 다지는 요령도 알려드릴게요. 양파는 또 어떻게 다지느냐면, 여기에서 이렇게 어떤 분들은 여기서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렇게 하라고 그러는데, 그렇게 하는 것보단 여기서 완전히 이렇게 썰어주세요.
채로 이렇게 썰으신 다음에 이거를 갖다가 옆으로 돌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송송송송 썰게 되면 양파도 쉽게 다져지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모양이 되게끔 양파 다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것도 앞으로 옮겨 놓도록 하죠. 왜냐하면 제가 숙주하고 배추, 양파는 곱게 다져놨어요. 왜냐하면 다다다다 하고 다지는 거는 다 다지실 줄 알잖아요. 그래서 다지는 요령만 제가 이렇게 세 가지 설명을 드렸고요. 만두를 할 때 두부가 들어가야만 만두 속이 이렇게 잘 어우러지거든요. 그래서 만두를 이렇게 할 때에 두부를 넣는 요령은요, 어떻게 하느냐 하면 여기에 보면 두부를 이렇게 끊어주세요. 이렇게 끊어주시고요. 두부를 이렇게 놓은 다음에 여기서 자근자근 으깨는 거예요. 칼등으로. 왜 우리 만두 해놨는데 만두 속을 들여다보면은 눈 온 것 같이 만두가 희끗희끗하게 보이는 거는 두부를 갖다가 그냥 통째로 짠 다음에 그냥 잘 으깨지 않고 덩어리로 집어넣어가지고 그 두부가 섞여 있기 때문에 눈 온 것 같거든요. 그런데 그 눈 온 것 같은 두부가 많이 들어간 만두는 사실은 맛이 없어요. 왜냐하면 두부만 먹는데 뭐 맛있겠어요. 그런데 여기에 섞이는 재료들을 가만히 보게 되면요, 다 1대1이에요. 이렇게 어떤 건 뭐 두부가 많고 고기가 많은 게 아니거든요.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들은 다 그러니까 1대1로 그렇게 집어넣어야만 나중에 만두가 완성이 됐을 때 입속에서 맛있고 좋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 그러는 동안에 두부가 다 이렇게 으깨졌어요.